안녕하세요. 저는 갱츄티비의
저는 갱슈티의 츄 갱츄자매예요.
갱츄자매예요. 자, 오늘은 여러분 스피드 드로잉을 할 겁니다.
스피드 드로잉.
근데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요.
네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이거 다 끝나고 다시 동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지금 스피드 드로잉이 다 됐어요.
응?
와, 귀여워.
오, 너무 귀여워.
근데 이게 새가 아닌데? 한 개 해야 되겠다. 새가 아니야.
난 두 개.
왜? 두 개.
전 펜으로 하겠습니다.
저 펜으로 하겠습니다. 뭐 귀여워. 어, 두 개 하겠습니다. 세 개?
그냥
음, 두 개. 그렇죠. 다음. 어. 음.
누구 거야?
이거요?
언니 거구나.
음.
아, 잘못 뭐야?
네. 제가 이거 하다, 어, 뭐야 이거는?
뭐야 이게?
아, 아무것도 안 줄래 나는.
한 개, 한 개.
하나도 안 줄래.
한 번 받아줘야지.
왜? 이상한데. 우와! 무서워. 이거, 근데 이게 새야? 아닌데, 새가 아닌데?
아니,
그리고 이거 빨간 거 싫어. 일본어 같은 거 썼어.
중국어 아니야?
중국어인가? 일본어 아니야? 아, 이게 뭐야. 아, 여러분 전 투표를 안 하겠습니다. 다 끝나고 하겠습니다. 기다려주세요. 여러분, 제가 삼 등은 했, 이 등은 했어요.
네. 아니, 너 오늘 오늘 어, 네.
자, 그 다음 스피드, 아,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 초. 그럼 다 쉬고 켤까? 그럼 너무 길어지잖아. 그러면 다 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휴식 시간.
우와, 우와. 둥둥 뚜루둥 둥둥 둥둥.
언니는 어떻게
우와, 이거 뭐야? 어, 아, 잠깐만요. 저 한국 포증 있는데? 여러분 한국 포증 있으면 제가 이거 모자이크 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아무것도 안 줄래요.
알려요? 저도요.
와, 귀여워. 한 개 줄게요.
귀여워. 두 개.
딱 한 개 줄게요.
전 두 개.
딱 한 개 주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도 냉정한 갱씨.
만 개 주시려고요?
음,
어, 이건 잘 그렸네요. 두 개 줄.
아,
자, 자, 이렇게. 와, 너무 멋져요.
제가 그린 거예요.
네?
제가 그린 거예요.
아, 와, 졌어. 대박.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잘 그렸어?
디테일 대박.
네 개를 근데 주도록 하겠습니다.
저 두 개요.
아, 제 화면 보지 마세요. 이게 <laughs> 뭐야? 이게 노란 화면이잖아.
아무것도 안 줄래.
아무것도 안 줄래. 이게 뭐야?
그래도 한 개 줘야 돼.
헐, 대박!
왜?
여기서 그림을 그릴 수 있어.
언니 몰랐어?
어, 나 몰랐어. 와, 이거 진짜 잘 그렸다. 아, 돼지 너무 다리가 짧은 거 아니야?
어? 언니가 그랬구나.
여러분, 이거, 이, 아, 와.
<laughs>
와, 이거 뭐야? 진짜 못 그렸다. 여러분, 여기서
언니보다 잘 그렸어요.
여러분, 여러분. 와! 따롱이랑 쓰려고 했는데.
나 삼이야, 삼이야. 나 삼이야.
아, 삼이야? 헐, 대박. 왜, 근데 조수가 일 등은 마찬가지네. 여러분, 잠시만요.
어.
쉬는 시간 다 끝나고 하겠습니다. 여러분. 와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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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음, 네.
여러분, 드디어, 드디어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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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다 됐습니다.
네. 자, 한번 그려보세요.
여러분, 와! 다음에는 스파이더를 찍을 수도 있어요.
근데
돼지 왜 이렇게 잘 그리냐, 이상하게.
나?
어. 아니, 젖소는 진짜 대박이다. 그쵸, 여러분?
네.
헉, 저한테 고백, 아니, 누구세요, 진짜. 제가 그린,
아, 일 분?
여러분, 여기 순위가 있어요.
근데
여러분, 좀 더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, 쫄, 아, 그러니까 제시어가 차였는데, 그, 마시는 차인 줄 알고 얘는 차를 그린, 다른 사람 다 자동차를 그린 거예요.
우리 차례.
제 혼자만.
아이, 아이 그럼 자동차라고 쓰지 말고. 네, 그런 적 있었습니다. 저 다 끝났어요.
어, 저는 이미 다 끝났었어요. 자자자자자자자. 여러분, 그리고 있잖아요. 저는 은근적으로 어떤 소파가 마음에 드냐면요. 이 소파가 마음에 들어요. 이 소파가. 이 소파. 이 소파가 마음에 들어요.
음.
그리고요.
렉이 걸린다, 살짝.
저는 저 얼굴이나 뒷모습, 저 앞모습은 뭐가 제일 마음에 드냐면요. 이 얼굴과 이 몸통. 손가락이 오백 로벅스예요. 말이 안 되죠? 진짜 제가 충격받고 어우 뒷목을 잡았죠. 그럼 여러분 이것만 끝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너무 예뻐.
그러면 굿바이 하기 전에 이거 평가해야죠.
맞아요.
<laughs>
이거 누?
왜? 어이 뭐야 이거? 모모 귀신?
얘 그림인가? 잘은 모르겠지만 패스.
패스. 하... 어, 잘 그렸는데? 다섯 개. 너는?
이거 내 거야.
뭐라는 거야?
내 거야. 내가 그린 거야.
아, 걔는 다섯 개 줬어. 나 아무것도 안 했네.
그런데 내가 명, 명함도 넣었어. 명함.
영화?
명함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막 말했어요.
이거 뭐야?
뭐?
아, 왜 계속 내 태블릿을 보냐고.
언니 거 같아.
여러분, 아니야, 아니야.
못 그리면 다 언니 거.
이렇게, 이게 뭐니, 어, 와! 진짜 성의 없게 그렸다, 이 사람은. 아니, 구름이 이거 뭐지?
맞아?
이 해도 있어요.
네. 네, 잘,
어, 이거 뭐야? 아, 이 사람은 진짜 뭐야?
잘 그리긴 했네요.
아니,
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 뭐, 무슨 잘 그렸어. 이렇게 됐네요. 어, 이건 뭐야? 와, 나무 잘 그렸고요. 해 잘 그렸고, 구름 잘 그렸고요. 땅도 잘 그렸네요. 네, 네. 왜요?
언니 게 아니구나. 다 이렇게 말하면 언니 거 같아.
오 초 후에 공개됩니다.
헐, 춘님이 일 위 하셨어요. 대박! 어, 저 사 위나 했네요, 그래도.
네, 다윈 했네요.
음. 여러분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길 바랐습니다.
응, 눌러주세요.
그럼 모두 여러분, 안녕!
안녕.
굿바이.